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여기가 지금 청룡두천 수변 체육공원이잖아요.
저희가 보면은 저희 녹지가 이렇게 공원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이게 한 10m 폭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 앞, 요 안에가 거의 한 40m 폭 폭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폭이 되죠. 예.
그러면 저희 조경에서 할 수 있는 범위는 10m 폭 내에서 뭔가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여기 이제 산책로가 들어가고 하면 실제 녹지폭이 되게 작아요.
그렇죠. 예, 작아요.
작다 보니까 나무도 들어가는데 한계가 좀 있는 거고. 그래서 나무를 심긴 심었는데 그 나무가 좀 작긴 작아요.
지금 나무가 심은 데는 지금 소장님 이쪽이잖아요. 그죠?
여기 다 심었죠.
이쪽에 다 심은 거죠. 위로 다 심은 거죠. 여기 다 심은 거죠. 지금 여기 다 심은 건데
다 심은 거죠. 그래서 10m 폭밖에 안 되고요.
상당히 폭이 좁아요, 소장님. 아니, 그거 말고 나무 간격이 너무 넓어요.
아, 넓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 현장에서 봤는데 이거 진짜 넓어요. 뭐 우리 소장님 애써주시고 고마운데 넓고, 저희는 여기에 그 청룡두천 수변체육공원이 지금 1.9km잖아요. 이렇게 쭉. 저희는 이쪽은 하천폭이 적게 나오죠, 당연히. 여기는 나온다고 보거든요.
거기도 저희가 식재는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냥 그 우리가 뭐 단계적으로라도 왕벚나무 특화거리를 좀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지금 왕벚나무가 구하기 힘들고 제가 들었습니다. 뭐 정말 그지만 단계적으로 소장님 좀 해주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28만 명 운정신도시 시민들이 지금 <laughs> 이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드린 요 제방도로에 심는 거예요.
제방도로에 그러니까.
여기다 심는 거예요.
예.
이렇게.
저희가 소장님 이런 걸 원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하천 안에 되는 거예요.
예.
하천에 자연석이 쌓이고.
예, 제방도로에 소장님 나름대로 어느 정도 거리에 왕벚나무가 좀 군락돼 밀집돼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안에서 시민들이 사진도 찍고 뭐 좀 힐링할 수 있는 공간, 마음 지치고 피곤한데 퇴근길 정말 그런 걸 만들어 달라는 거거든요, 저희가.
그렇죠, 그렇죠.
소장님, 저는 이제 제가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거는 왕벚나무라도 좀 너무 작거나, 정말 너무 미흡, 너무 소규모면 안 되잖아요. 어느 정도 자생이 돼서 꽃이 피었을 때 정말 시민들이 보고 와 대박 감동이다 할 정도의 지금 군락지를 좀 해주시면 되는데, 저번에도 우리 박사님들도 있겠지만 소장님도 지금 가격이 비싸고 구하기 힘든 거잖아요. 그건 저 이해를 가요. 저도 알아보니까. 근데 얼마든지 LH에서 좀만 노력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이니까 운정신도시 3지구 여기 제대로만 해주시면 LH도 좀 위상이 살지 않겠습니까? 저희는 간단하거든요. 물론 여기에서 소장님께서 또 다른 지역으로 근무를 이동할 수도 있고 우리 또 대리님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빨리 하천 쪽에 왕벚나무 특화거리를 설계를 해달라는 거거든요. 지금 아까 얘기하신 대로 설계를 해놓고 가면 그 다음 부서에서도 문제가 없는 거죠, 대리님?
네.
음?
소장님 어떻게 설계는 가능하시겠어요? 좀 제가 하천부서하고는 다시 한번 얘기 좀 해볼게요.
설계는 일단 우리 발표를 해야 되잖아.
예.
거기에 맞춰서 지자체에서 의견 내시고 시민들 의견 내시고 하면은 절충이 되지 않을까요?
예. 예. 그러면 지자체에서 하천부서에서 지금 거기에 그 아까 뭐라 그랬죠? 그 고수부지나 홍수나 거기 대비해서 문제가 없다면 그냥 수위보다 높고 특별히 뭐 폭우라든지 거기 하천에 대한 기능에 대해서 어떤 방해를 받지 않거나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는 곳에 왕벚나무 특화거리에 대해서 부서에서 어떤 요청이 들어오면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네. 홍수위보다 높으면 상관없어. 홍수위, 예, 예. 저희가 되지 않는 검토할 수 있어요.
검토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핑크뮬리도 좀 군락기 좀 해주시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도 좀 해주시고 한번 좀 네, 그 요청해 보겠습니다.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 저 청룡두천 제방 쪽에는 그 지금 기존 콘크리트를 없애고 좀 야생화 같은 거, 응? 좀 예쁜 그런 것도 좀 식재 좀 해주시고요. 나무는 좀 그러면 좀 지금 기존 나무보다 좀 추가해서 소장님 해주실 수 있는 거죠?
저희 공원 쪽에.
공원 쪽에 나무는 좀 추가해서 너무 허하더라고요.
공원 쪽에는 네, 보완해드릴게요.
좀만 추가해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